바다의 불가사리를 보여드립니다. 온 촉수가 이렇게 움직입니다. 엄청 움직이죠. 뒤집어 보려고 노력하겠지만 인간의 도움 없이는 절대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불가사리는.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독을 뿜지는 않겠죠. 와, 불가사리입니다. 이런 건 아마 처음 보지 않겠나 싶은데 불가사리 촉수가 움직입니다. 실로 대단한 겁니다. 자연의 신비입니다. 뒤집어줍니다. 불가사리 도망가도 된다. 이제는 내가 갈 길로 가거라. 불가사리는 바다로 기어갑니다. 얘가 지금.